화성에서 백이십팔 일째, 마크가 화성에 고립된 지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그 사이 마크는 동료가 남겨놓은 감자를 가지고 감자 재배에 성공합니다. 다행히 그의 직업이 식물학자였던 점이 큰 행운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래된 위성을 찾아내어 지구와의 교신도 성공하게 됩니다. 이제 그는 지구에서 자신을 구하러 오는 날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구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생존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보급선을 보낼 준비를 시작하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마크가 기지 외부에서 작업을 하고 들어오던 중 에어락의 일부가 파손됩니다. 그리하여 기지 내부와 외부의 기압차가 급격히 차이가 나게 되고 결국 기지 한쪽 면이 날아가게 되면서 지금껏 키워왔던 감자들이 모두 얼어 죽고 맙니다. 식량을 잃어 생존 시간이 줄어들게 된 마크를 위해 지구에서는 보급선 발사 기간을 단축시키기로 하지만 급하게 준비한 보급선은 폭발해버리게 됩니다. 나사는 마지막으로 너무나 위험하지만 지구로 귀환하는 헤르메스호를 이용해 그를 구출해올 계획을 냅니다. 하지만 너무 위험한 계획이라 공식적으로 그 계획은 거절됩니다. 하지만 마크의 생존 사실을 알게 된 헤르메스호 대원들은 마크와 교신을 하게 되고 은근히 흘린 위험한 계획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마크는 나사의 계획에 황당해하면서도 이제 자신이 살아남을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음을 알기에 이를 받아들입니다. 마크는 남은 식량들을 수송선을 타는 직후까지로 계산해서 나누고 나사의 기술자들과 교신하며 기지에 있던 로버를 개조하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식량을 먹는 날, 마크는 다시 대원들과 조우할 수 있을까요? 수개월을 이동한 끝에 마크는 수송선 탑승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헤르메스호와 만나야 하는 큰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죠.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헤르메스호와 마크의 수송선은 가까운 거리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마크를 구해내기에는 너무 먼 거리라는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마크는 거리를 좁히기 위해 자신의 우주복에 구멍을 내고 거기서 새어나오는 바람을 추진력으로 이용해 접근하기로 합니다. 다시 대원을 잃고 싶지 않은 대장 루이스는 드디어 마크의 손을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손을 놓쳐 뒤로 날아가 버리고 마는 마크.
하지만 다행히 우주선에 연결된 선을 잡은 마크. 드디어 루이스와 재회합니다. 마크의 구조 성공 소식은 나사의 직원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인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이 위험한 구조 성공을 기뻐합니다. 마침내 동료들과 재회하게 된 마크. 죽은 줄로만 알았던 마크의 귀환을 가장 기뻐하는 사람들이 바로 동료들일 것입니다. 거짓말 같은 과정을 거쳐 마크는 드디어 지구로 귀환합니다.